안녕하세요. 오늘도 사는 달님언니예요. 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7월 둘째 주 데일리 룩이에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이에요. 오늘은 기분 좋게 시작하기 위해서 예쁜 연보라색 레이스 스커트를 입어줬어요. 어떠신가요? 자, 여기에 깔끔하게 흰색 top을 입어줬고요. 지금 목에 이렇게 내려온 게 답답해 보이니까 살짝 넣어줄게요. 아무리 봐도 살짝 넣어준 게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. 자, 여기에 깔끔하게 흰색 신발을 신어줄게요. 자, 여기에 신발하고 색을 맞춰서 흰색 데일리 가방을 들어줄게요. 자, 그러면 내일 데일리 룩에서 또 만나요. 안녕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화요일이에요. 오늘은 플리츠 원피스를 입어줬어요. 근데 이 플리츠 원피스가 이 어깨가 끈으로 된 슬립형 원피스여서 위에 볼레로를 같이 입는데 이게 제가 산지 한 10년도 더 된 거라서 좀 작아요. 작고 너무 짧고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여기 위에 색깔은 마음에 안 들지만 조금 긴 기장의 볼레로를 같이 입어줬어요. 자, 일단 이렇게 입고, 자, 여기에 편안하게 신발은 에스파듀를 같이 신어줄게요. 원피스가 좀 긴데 에스파듀도 살짝 굽이 있어서 좀 보완이 되는 것 같지 않은가요? 자, 여기에 색을 신발하고 맞춰서 블랙 데일리 백을 들어줄게요. 자, 그러면 내일 데일리 룩에서 또 만나요. 안녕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수요일이에요. 와, 요번 주에 정말 본격적으로 더위가 시작된 것처럼 날씨가 너무 더워요. 그래서 오늘은 좀 시원하게 반바지를 입었고요. 원단은 시어서커 원단, 지지미 원단이라고 하죠. 그 원단을 상하의로 입었는데 이게 세트는 아닌데 색깔이 그래서 살짝 다른데 그래도 같은 네이비라서 그냥 입어줬고요. 여기에 편안하게 뮬 신발을 신어줄게요. 자, 여기에 에스파듀를 신었으니까 에스파듀 느낌을 살려서 갈색 가방을 같이 들어줄게요. 이 자라 가방을 사놓고서 개시를 못했는데 올해 한번 들기 시작하니까 그냥 편안하고 부담 없어서 손이 자주 가게 되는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더위 조심하시고 내일 데일리룩에서 또 만나요. 안녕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목요일이에요. 오늘은 시원하게 스트라이프 무늬 원피스를 입어줬어요. 자, 여기에 밝은색 신발을 같이 신어줄게요. 자, 여기에 밝은색 톤을 맞춰서 데일리 백을 들어줄게요. 자, 그러면 내일 데일리룩에서 또 만나요. 안녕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신나는 금요일이에요. 오늘은 제가 출장이 있어요. 그래서 바지를 입었고요. 날씨가 더우니까 좀 짧은 기장의 바지를 입었고 시원한 느낌으로 흰색 블라우스를 같이 입어줬어요. 자, 여기에 이 상의도 너무 길어서 답답해 보이니까 살짝 넣어줄게요. 자, 여기에 밝은색 신발을 같이 신어줄게요.
여기에 밝은색 가방을 시원하게 같이 들어줄게요. 자, 날씨가 덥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시원한 주말 보내시길 바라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
인스타에 올라가는 거예요? 아니면
유튜브.
이게 맞나?
오. 감사, 감사.